이게 지금 6,500만 개가 판매가 된 바로 그 앰플이거든요.
네.
주사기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주사기 딱 이렇게 놓는 것처럼 눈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쓰실 분량 다 눈으로 보입니다.
네.
고민되는 부위들 있잖아요. 특히 이제 눈가라든가 여기 부분은 살이 얇기 때문에 주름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
움푹움푹 꺼지죠.
이런 부분들 싹싹 이렇게 고민되는 부분 싸주세요.
네.
이렇게 싸주시기만 하고, 그리고 팔자 부분도 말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패이거든요.
네. 아, 그럼요.
이런 부분 때문에 인상이 달라지고, 여자들은 목까지가 피부입니다. 목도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사실은 홈앤쇼핑 개국할 때만 해도 그때 아가씨였잖아요, 태린 씨.
<laughs> 그럼요.
근데 오늘 깜짝 놀란 게 그 사이에 결혼해서 애가 5살이라는 거예요.
5살 벌써 세월이 흡수 쫙 됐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이렇게 10월 말 이렇게 되면 인생 무상하다. 세월 참 빠르네. 내가 언제 이렇게 나이 먹어서 피부에 흔적 주름이 생겼지. 이런 생각할 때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도 주름 안 생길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생기더라고요. 이 세월 이기는 장사 없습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어요.
특히 이 리더스 링크 주름 앰플은 요즘에 가을 자외선 굉장히 뜨겁죠. 정말 선글라스를 껴야 될 정도로 무서운 그 자외선에 생기는 그 광노화의 주름까지도 싹 하고 잡아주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얼굴 전체로 주름 앰플로 관리하시고 오늘 기초까지 다 드릴 테니까 완전히 풀세트로 풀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게 근데 단지 그냥 표정에 생기는 주름, 그냥 일반 주름, 그냥 주름이 없어져요가 아니라 완전 집중 케어를 해주는 전문가의 관리를 집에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너무 많죠. 네. 사실 서울대 출신의 피부 전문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피부 공부를 오래 하신 분들이잖아요. 이분들이 10년 동안 주름에 대한 연구를 해서 논문 10편 쓰신 거 아시죠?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에 다 제출이 돼 있고 지금도 뭐 압구정 리더스점, 도곡동 타워팰리스점 정말 많은 곳에서 신세계백화점 본점 리더스점에서 안티에이징에 대한 연구와 관리를 계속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오. 전문가의 제품이에요.
거기 가면 서울대 출신의 선생님도 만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일회 관리 얼마예요?
그럼요. 엄청 비싸요.
저도 부담되는 금액이었어요.
<laughs> 그럼요.
근데 그 동일한 상품으로 집에서 홈 케어 할 수 있는 거죠. 네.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늘 바로 그 제품 주름 앰플로 가져가실 수 있는 거니까, 자, 제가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이거부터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네.
주름 앰플 그러면 그렇게 관리하면 내가 뭐가 좋아지는데?
네.
일단 보십시오. 주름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단 하나예요. 주름 앰플 쓰시는 이유는 얼굴에 자글자글 생기는 주름, 이목구비는 똑같지만 주름 때문에 얼굴이 이렇게 늙어 보이는 거거든요. 이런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해주니까 한 박스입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10박스 드린다고 했죠?
네.
한 박스만 쓰신다 하더라도 이렇게 달라져요.
한 박스가 이제 4주예요.
네.
주사기 앰플 4개를 쓰시면 보습, 진피가 피부 속 깊숙이 이게 차오릅니다. 이마주름, 눈가주름, 팔자주름이 개선이 되는데 4주 걸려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사실 여러분 주름의 효과가 없으면 이렇게 13년 동안 사랑하실까요?
아유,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효과가 없으면 우리 고객님이 먼저 알아보시는데 리더스는 저는 10년째 재구매해요.
네.
제가 쓰고 제 딸이 이제 주름이 생겼어요.
맞아요. 엄마와 딸이 쓴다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원조 모녀 주름 앰플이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분 50대신데요.
네.
50대는요. 고민이 웃지 않아도 피부가 얇아져서 눈 밑 부분이 꺼지면서 주름이 움푹 패여 있습니다.
네.
너무 자연스럽게 좋아하셨죠? 뭐 인위적으로 뭐 넣어서 빵빵해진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주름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네, 아주 자연스럽게 피부만 예뻐져도. 자, 오늘 주름 앰플 10박스 드릴 테니까 꾸준하게 리더스 관리, 바로 그 에스테틱 관리를 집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엄마들 기초 없으면 굉장히 서운해하세요. 또 차곡차곡 스킨 로션부터 크림까지 쓰시기를 원하시는 분들, 에스테틱 기초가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근데 오늘 스킨 로션 대용하는 플루이드, 세럼에 요거 지금 보시면 크림까지.
네.
근데 일반 기초가 아니라 블랙 캐비어, 캐비어 기초로 아주 럭셔리한 기초로 3종을 다 드립니다.
그쵸.